사사라 무엇하리 내 집행막대나 잡아주오. 더듬더듬 내궁에 들어가 신맹이 내려가야소. 심황후 살펴보니 백수풍신 늙은 형용 슬픔 근심 가득한 게 붙인 얼굴이 은은하라. 눈가시 다 휘어지고 피골이 삼점이다. 또한 산후 주름이 앞을 가리어 자세히 보이지 아니하니. 심황후 분부어시되 그 봉사 거주를 묻고 처자가 있나 알아보아라. 더니만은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며 예 소맹이 아래다. 예 아래라. 소맹이 아래다.
그렇죠.
소맹이의 사원피는 학교 도화동이 고통없고 성병은 심학교 을중년 정월달은 안호경으로 상처고 원미기론 딸가식을 항로에다 따서 내 딸은 뭐야? 심봉사 둘을 금격금격 금격 하는구나. 어디 보자. 아니 내 딸은 뭐냐? 눈을 번쩍 떴구나. 부처님의 도순지 심봉사 눈뜬 훈짐에 거기 모인 모든 봉사들이 보다 개방역제 완전히 눈을 뜬다. 전라도 순창담양들도 저지면서 눈을 뜨고 백천당도 못하면 중노에서 눈을 뜨고 가다 뜨고 오다 뜨고 서서 뜨고 앉아 뜨고 실없이 뜨고 어이없이 뜨고 화내다 뜨고 울다 뜨고 웃다 뜨고 눈을 끔짝거리다 뜨고 눈을 비벼보다 뜨고 신앙이라 뜨고 손다 번쩍 뜨고 지혜로 비근 유수까지 일시에 눈을 떠서 황병천지가 되었구나.